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네, 마카오 삼 일차 애기들 한 여섯 시쯤 일어나서 지금 아침 수유하고 놀아주고 있었어요. 인사하세요. 안녕. 저희 애들이 이제 앵간하게 꽝 하지 않고서는 울지도 않아요. 이서는 한 번만 불러도 가주는데. 손이야, 이현아, 이현아. 네. 할머니 침대에 아기 투착하기 가보겠습니다. 일어나셨을까요? 얘나 문 열어. 얘는 투착 실패. 카페 같은 데 가면 뜨거운 물 있잖아요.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지금 실온 이유식 입히고 있습니다. 택시에 네 명까지 탈 수 있어가지고 저희 지금 찢어졌습니다. 세 명, 세 명. 왕치키라는 곳을 가는데 사실 저는 어딘지 모르고요. 지수가 가면 알려줄 겁니다. 뭐라고 써있어? 응? 뭐라고 써있어? 저희 일단 지금 내렸는데요. 어, 택시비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나왔고요. 그래서 구글 지도로 일단 식당 먼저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지금 <laughs> 아기 의자가 없어서 <laughs> 이렇게. 이현아, 이현이, 어, 불편해? 지금 이거 하나 먹였고요. 하나 더 먹기 전에 배 먼저 살짝 채우고 가겠습니다. 여기 완탕이 맛있고요. 음, 음. 살짝 짜장면 맛도 나고. 그렇죠.
이서 잘했네. 아빠 마저 먹을게.
아, 밥 먹기 쉽지 않습니다. 아, 시작부터 쉽지 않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 좀 진정이 됐어?
이게 좀 나아졌어.
아. 레몬첼로?
리몬첼로.
리몬첼로?
젤라또 맛.
젤라또?
스본한 커피 땡기시는 분 있나요?
그리고 음. 난 좋아. 아, 유니클로에서 찍는 포토 스팟이야? 응?
근데
오늘 저거
음.
여기서 찍으니까 이게 영업에 방해되는 것 같아서 아예 여기다가 포토 스팟을 새로 만들어놨나 봐.
아, 여기 위에다 유니클로 이렇게 해놨네.
시원했다.
아, 애기 데리고 온 사람들이 그래도 꽤 많이 있어요. 대단하십니다.
저 원래 저기로 위로 다 올라가면은 마카오의 전경이 다 보인대.
어.
근데 이 갔다 오면 우리 지금 이거 갔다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어머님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갈까요 말까요?
아니 아니야, 올라가면 힘들 것 같아. 지금 급하게 스타벅스 들어갔고요.
아니, 너무 더워.
음, 습해.
아니 한국이 가을, 어, 가을 날씨가 됐잖아.
음.
그래서 어 이제 살 것 같네, 시원하다 했던 차에 갑자기 <laughs> 그러니까 너무 더운 거야, 습하고. 그래서 다닐 수가 없어서 스타벅스로 피신 왔습니다. 아 근데 마카오 스벅은 풀 사이즈가 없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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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한 대밖에 없어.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
아, 이, 이현이 기저귀 빌라면 이거 다 바꿔야 되잖아. 이현아 미안해. 갔다 올게요.
갔다 오세요. 저 키 가지고 가세요.
이현이 신났다. 다리 지금 팡팡팡 하네. 아저씨, 선풍기 바람 혼자 쓰니까 좋죠? 네? <laughs>
자는 왜?
지금 졸린 눈이야, 이서.
이서요?
눈이 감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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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겼어. 안 자네 했더니 자네.
음. 어.
이거는 꼭 쥐고.
알베르게 일육공일이라는 포르투갈 식당인데 여기는 현장 walk-in으로 먹기가 좀 어렵대.
어.
평일에만 거의 가능한 정도.
그래서 예약해서
그래서 예약해서 다섯 시 반에 오픈런으로 왔고
포르투갈 음식점이요?
어, 되게 전시와 기념품 샵도 있어서 같이 구경하기 좋고 음식이 엄청 한국인 입맛이 잘 맞는 것 같아.
어. 네. 아, 그래? 음. 이현아? 찡찡거릴 거야? <laughs> 아니지?
응, 아빠 생각해보고요.
<laughs> 잘못 건들면 안 돼. <laughs>
이게 열로 꼈어?
그의 심기를 건들지 말라.
생각보다 많이 힘드시죠?
어?
<laughs> 어? 괜찮은데? <laughs> 하고 다녀야 되고.
음,
그래서 나 그거 붙여놓은 집이 제일 싫어.
빨리 빨리.
다 컸잖아.
근데 나 너무 신기한 게 애들이 이제 물 달라고 손 내밀잖아.
어,
그게 난 너무 신기했어.
어, 어. 이제 안아달라고 하고, 어?
음, 자아가 생기고 있어.
밥 달라고 그러고, 어.
안아라, 밥 달라.
그러니까 자아가 생기면서 <laughs> 고집이 세지는 거야, 이제.
<laughs> 와.
껍질 여기다 버리시면 돼요.
음. 어, 향 되게 좋다. 어.
어.
자리 옮겼나 보다, 여기. 시끄러워서. 이현아.
응.
음.
나 배가 안 차? 이거 더 먹을래?
이현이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난 이제 지쳤어.
행복, 행복.
저희는 지금 마카오 외항 페리 터미널로 갑니다. 나이트 버스 투어를 하기 위해서인데 애들도 졸려 죽겠고 할머니도 졸려 죽겠는데
네, 할머니도 졸립니다. <laughs> 요즘.
저 원래 여덟 시면은 육퇴하고 누워있어야 되는 시간인데 지금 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잠이 오락가락 하는 시간이야.
심야버스를 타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심야 버스인가요?
아, 심야버스가 아니라 뭐지?
나이트 나이트 투어 버스입니다.
<laughs> 나이트, 아, 나이트 투어.
심야 버스라니. 약간
체감상 심야버스. <laughs> 막차.
여덟 시 반이 심야인
나이트 사파리 버스 타러 갑니다.
사파리요? 사파리. 아무렇게나 얘기하시는 아버님 많이 힘드신가 봐요.
아니요?
힘들어요, 지금.
저 괜찮아요. 다음 손님 오셨습니다. <laughs> 기저귀 갈고 왔습니다.
여기
일 킬로그램 더 무거운 손이현. 하지만 뼈무게 때문에 체감 무게는 더 무겁죠?
엄마 허리를 지키기 위해서 아기를 바꿨습니다.
바꿨습니다.
근데 간과한 사실이 이 아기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애들은
아기도 많이 먹거든요.
카메라 욕심 있으세요?
아니요?
카메라 욕심 있으세요?
그럼
이영군? 우리는 심야버스를 타러 갑니다. 집 떠나와 열차 타고. <laughs> 저는 그래도 기분이가 좋아요.
씩씩해요.
우리 아기.
졸립니다.
알았어, 알았어.
차
가자, 가자, 가자. 아,
갑니다. 이사 갑니다.
출발.
바이바이.
The third week, Saturday, Sunday, we have the Grand Prix car racing and motorcycle racing.
Silly me, thinking you
자단깨다, 자단깨다 하네.
Go back to our Green Mountain.
이서는 계속 침 뱉는데.
Grand Prix car racing, the car runs along this road.
it out. Silly you, why is it so hard to be real? Speak the truth.
走到右手边喂鱼。
If you don't.
뭐라고요?
내일은 일정 하나만 할게요.
그래서 머리핀 얼굴 갔네? 아, 여기 내가 갖고 있어요.
아까 뺐어요.
<laughs> 이서야.
이사 미안해.
아, 우리 이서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인슈타인 추가요.
어.
<laughs> 둘이 똑같죠 지금?
멀쩡해.
알겠어.
재밌었어요.
어, 아, 화려하다, 진짜.
돈이 진짜 중국 사람 돈이 얼마나 많을까?
어.
카지노 킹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사람이 네 명의 와이프와 열일곱 명의 자식이 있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눠서 이 호텔을 운영하고 있대.
음.
얼마나 돈이 많은 거냐고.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갈 거예요. 다음 숙소로 이동할 겁니다.
아.
I you go to the Andaz Andaz Hotel.
쉴 데 없네. Yes. 아, 어, 짐을 넣을 데가 없어서 저 안 실릴 것 같은데. 와, 저거 애기 짐 내가 다 싣는다 생각하니까 진짜 끔찍하다. 근데 여기는 팁 문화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음. 다음 숙소는 안다즈 호텔입니다.
확실히 완전 애기 때는 호텔 다녀야 될 것 같아.
음.
이게 여보가 이 짐을 다 옮겼다고 생각을 해봐.
음.
호텔 가니까 알아서 택시 잡아줘, 짐 실어줘 하니까 편하잖아.
음. 음.
이거처럼.
오. Connect room이야, 여기?
커넥션도 아니야.
아니야?
네.
어디야?
옆방이세요.
와, 통창이네?
음.
근데 view가 진짜 좋긴 하다.
처음으로 되게 열심히 드시는데요.
네, 얼큰하니까 그냥 살것 같다.
<laughs> 애들 얌전하네. 역시 라멘이니까.
일단은 애들이 얌전해요.
어. 매운 게 더 맛있어요?
맛있죠.
<laughs> 이서 좋아? 이서 제이더블유 메리어트에 왔습니다. 자는데요?
잘 잤죠? 좋습니다. 주무세요, 그대로.
희사, 아빠 핸드폰 또 갖고 싶어가지고 손 뻗고 있어? 응? 음.
특명 이현이를 재워라.
성공.
귀여워 죽겠네 진짜. 빵떡이.
아, 들어왔는데 갑자기 이현이랑 이서가 너무 울어가지고 아, 사람들한테 눈치 보여가지고 구석으로 갔는데도 아, 그래도 눈치 보이네요. 아, 일단은 왔으니까 먹어야 되겠죠?
Excuse me, can I remove all of this? Hi!
네, 세 번째 날인가? 네 번째 날인가? 세 번째 날인가? 아, 네 번째 날 아침 다섯 시 반입니다. 이제 어제 나왔던 설거지들은 오늘 아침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아, 이게 안다즈 호텔 어메니티가 되게 좋더라고요. 좀 과대포장스럽지만 보이세요? 면봉 세 개 들어있습니다. 아무튼 설거지를 하고 오늘 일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서야, 자자. 졸리면 자. 어, 어 그랬어. 음, 워터파크 갈 거야. 그 전까지 좀 자. 알겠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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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혹시 일 박 짐 아닌가요? 일 박? 워터파크 짐 맞나요? 저 좀 찍어주세요. 흔들리면 안 돼요, 엄마. 가자.
흔들리면 안 된다 그래서 나 가만히 있어야 돼.
이서랑 머리살 비슷해 지금.
갤럭시 계열 호텔들이 함께 이용하는 워터파크인 그랜드덱을 갑니다.
아, 나 수경 안 챙겼다, 수경.
내가 챙겼어.
어, 고마워. 음.
아기들, 요만한 애들 말고 세네 살 애들이 가면은 되게 좋아할 만한 데래요.
음. 이현이는 뭐예요? 인상파, 인상파. 미간에 벌써 주름이 생겼어, 애기가. 네? 셔틀 출발합니다. 여기가 열 시 반 오픈인데 저희가 오픈런을 했습니다. 사람이 거의 없어요. 네.
준비 운동해요, 우리.
준비 운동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laughs> 운동 잘해. 와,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아, 수경을 가져올걸.
좀 이따가 애들이랑도 애들 지나가면서도 한번 찍고 애들 다리 귀여울 테니까.
어.
이걸 위해서 마카오에 온 거야.
아, 이걸 위해서 왔어, 마카오에? <laughs> 계속 자다가 이제 일어나서 분유 먹습니다. 물에 들어가자마자 잠들었지, 이한이? 이서야, 놀러 왔는데 언제까지 잘 거야? 응? 이서야. <laughs> 언제까지 잘 거야, 이서야? 응?
음.
얘들아, 여기 안방이 아닌데.
정신을 못 차려요, 아주 그냥.
저 지금 백색소음 때문에 그래. 물소리 때문에.
물소리 때문에.
얘들아, 이제 가야 돼. 이거 이현아.
응, 얘나 하늘 좀 봐봐.
가짜 하늘이야.
아, 나 깜짝 놀라서 뭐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어두워져
어두워서 왜 이렇게 어둡냐고 깜짝.
진짜 하늘인 줄.
아, 애들이 계속 자서 어디 아픈 건 아닌가 좀 걱정되네요. 저희 푸드코트 왔습니다. 푸드코트가 상당히 예쁘죠? 엄마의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는 한식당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한식.
오늘 애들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열이 나는 것 같아서 일정을 다 취소하고 숙소 들어와서 열을 재보니까 이현이가 삼십구 도, 이서가 삼십팔 점 칠 도입니다. 해열제를 먹이고 지금 다시 재우고 있는데 저 애들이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이렇게 지치고 힘이 없던 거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당황, 당황스럽긴 한데 그 이서가 이유식을 방금 먹은 거를 다 토까지 해가지고 걱정이 됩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반이고요. 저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새벽 한 시 이십 분 비행기로 한국으로 출발을 합니다. 이현이 열이 지금 삼십구 도로 잘 안 떨어지고 있는데 이서는 삼십팔 도까지 열이 떨어졌어요. 기내에서 열경련이 있을까봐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아.